자, 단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 내셔야 돼요. 시작. 前天. 그렇습니다. 앞전자 써서 두 번째 읽어보죠. 여러분 제가 별표 왜 쳐놨냐? 학생들이 이걸 어떻게 읽어요? 주오라고 읽어요. 아니에요. 어떻게 읽어야 돼요? 昨. 여러분들 昨天 읽어야 되죠. 今天,明天,后天 이런 거를 전혀 모르면 안 된다. 외웠던 분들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요. 星期一,星期二 같이 하세요. 시작. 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 그렇죠. 그래서 너무너무 쉽다라는 거죠. 여기서 눈에 뭐가 떠요? 이, 이, 삼, 사, 오 이렇게 쓰면 요일 표현이 끝나는구나. 기억하셔야 돼요. 중국어에서. 자, 그리고요. 저번 주 뭐라고 그래요? 上星期. 이번 주 뭐라고 그래요? 这. 여러분들 중국어에서 이 발음 이거 어떻게 나야 돼요? 여러분들 으어 발음 나야 돼요. 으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这라고 읽어야 되죠. 这,这星期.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下星期 소리 내세요. 아, 이렇게 星期가 붙이면 주가 되는구나. 여러분들 주 표현하는 거 하나 우리 중국어 여러분 더 있죠? 어떤 글자 여러분들이 있어요? 요거 한번 같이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周. 다시 시작. 周. 자, 어떻게 가야 돼요? 上周 뭐예요? 이게 주자잖아요. 上周 뭐예요? 저번 주. 그 다음에 여러분 这周 뭐예요? 이번 주. 자, 周에다 만약에 숫자 일자 붙였다 뭐가 되는 거예요? 월요일. 周에다 숫자 이 붙였다 뭐가 되는 거예요? 화요일. 이렇게 된다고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와 시간의 양. 点. 여러분 이거 바로 뭐예요? 그렇죠. 시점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러분 여기다 세 시, 중국어로 그럼 뭐라 말해야 돼요? 三点 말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 세 시간, 이 세 시간의 시간의 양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三个小时 아시겠어요? 三个 좀 소리 내세요. 三个小时. 자, 그 다음 여러분들요. 分이라는 거 바로 뭐고? 분이고. 그러면 삼십 분 여러분들 중국어로 뭐라고 그래요? 말 그대로 시작. 三十分 삼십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똑같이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뭐를 쓰면, 그렇죠. 삼십 분을 쓰고 싶으면 여러분 얘는 쉬워요. 뭐만 붙이면 돼요? 钟만 붙이면 됩니다. 어떻게 써요? 三十分钟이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십오 분 우리가 뭐라고 한다? 刻. 응용해 볼까요? 삼십 분 뭐라고 그래요? 여기 아래 나와 있죠, 여러분들. 뭐라고 한다? 半 이렇게 읽는다. 그러면 사십오 분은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刻가 여러분들 영어의 쿼터, 그렇죠? 刻가 여러분들 십오 분이니까 우리가 사십오 분은 중국어로 여러분 뭐라고 하겠어요? 뭐를 붙이면 된다? 三刻라고 하면 사십오 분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굳이 제가 이렇게까지 시간 표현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우리도 쓰잖아요. 십 분 전 열한 시. 뭐라고 한다? 差. 아, 모자라다 한다는 단어 가지고 여러분들 差十分十一点 이렇게 쓴다라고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